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영화배우 아닙니까?
말도 듣자마자 별로 스트레스가 좀 오네요. 진짜 대표님이 아니시니까 말 편하게 해도 되죠?
저 진짜 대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진짜입니다.
<laughs>
요즘 어떻게 지냈습니까?
저 그냥 바쁘게 열심히 돈 벌고 있습니다. 왜 자꾸 이렇게 팔을 움직이세요, 대표님?
이래야 가오가 살지 않습니까? 이거라도 있어야 됩니다. 그럼 요즘 정확하게 뭐로 하고 다니셨습니까?
저 그냥 진짜 대표님 말투네요. 저 그냥 열심히 돈 벌고 영화 촬영 잠깐 뭐 주연은 아닌데 잠깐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서 거기에 준비하고 열심히 그냥 돈 벌고 살고 있었습니다.
야, 역시 뽀대가 납니다.
얼마 안 해요. 선물 받아가지고 싼 거예요. 저 옷을 잘 사고 이런 거 안 합니다. 거의 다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역시 인기쟁이입니다.
표정까지 따라하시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요즘 타이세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긴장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긴장은 안 됩니다.
전혀 긴장되는 상대는 아닙니까?
그냥 모든 제가 시합을 잡히면 그 상대방한테 잘한다고 생각해서 긴장을 하는 타입이지 뭐 누가 올라온다고 해서 긴장하는 성격은 아닙니다.
타이세이 타격 어떻게 생각합니까?
잘합니다.
본인 더 잘합니까?
네, 제가 더 잘해요.
타격으로만 해서도 이길 수 있습니까?
당연하죠. 근데 제 주먹 맞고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최근 타이틀전에서 아주 논란이 많았습니다. 떡밥 때려온 거 아니냐고 아주 논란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히려 그게 더 기분 좋은데요. 자만 이런 건 아닌데 뭐 잘했다 이런 것보다 그냥 누군가를 계속 의심하고 하는 것들은 상대방이 그만큼 쉽게 졌기 때문에 하는 사람들의 그런 행동이거든요. 근데 뭐 그 다니엘 고메즈 걔가 17전인가 뛰었는데 뭐 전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근데 17전 동안 KO 패가 단 한 번도 없었던 선수인데 저 만나자마자 12초에 KO 됐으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저는 사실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로드FC 선수들이 이렇습니다. 해외 나가서도 웬만하면 지지 않습니다.
<laughs> 당연하죠.
맞지 않습니까?
<laughs>
괜히 로드FC 챔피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 만약 타이세이가 진짜로 경기를 하게 되면은 타이세이 선수도 KO 시킬 자신 있습니까?
맞습니다. 네. 누구든지 저는 근데 상대방이랑 싸울 때 KO를 노리고 싸우진 않아요. 모든 하나부터 열까지의 전략을 다 짜서 준비하기 때문에 뭐 KO만 의존하고 다른 것들에 의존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목표를 노리지 않아요. 그냥 상대의 멘탈부터 시작해서 경기 중에 벽이라는 걸 느끼게 해주게 플랜을 짜기 때문에 뭐든 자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신감을 이제 밀어붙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내년에 어떠한 행보를 보여주고 싶습니까?
뭐 행복 없어요. 어차피 지금 대표님도 아시잖아요. 지금 로드FC 헤비급 중에 저 말고 밀 사람 있습니까?
사실 없습니다.
네.
가시죠.
그럼 내년에 타이세이랑 바로 잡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타이세이뿐만 아니라 다른 올라오는 선수들 누가 있으면 그 선수들이 타이세이처럼 보여준다고 하면 싸우고 헤비급 챔피언인데도 방어전 해도 되는 거고 시합 많이 잡아주십시오.
그럼 이제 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을 하십시오.
아, 네. 누가 좋고 싫고를 떠나서 누구를 욕하든 욕을 안 하든 계속 경기를 보는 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저는 선수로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이기던 지던 재밌게 경기를 하고 제 경기를 궁금해 하시니까 내년에는 더 좋은 행보, 많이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로드FC의 스타로서. <laughs>